오늘의 꿀팁! 학습 내용과 관련된 주요 궁금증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금융기관 알선대출이란 무엇일까요?
금융기관 알선대출은 공단이 금융기관과 협약하여 공단 연금대출을 받을 수 없는 공무원들을 위해 금융기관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마련한 제도로서 시중 열 개 은행이 해당됩니다. 단 신한은행, 시티은행, 기업은행, 제주은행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퇴직급여 이체 조건을 걸어 대출을 알선했으나 이제는 퇴직급여 이체 여부와 상관없이 대출이 가능하게 되었지만 이땐 퇴직 정보를 대출은행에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알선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공단에서 융자 추천서를 발급받으셔야 하는데요. 이 융자 추천서는 공단 홈페이지 접속하여 재직 공무원 메인 바로가기, 재직 공무원을 선택한 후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고 융자 추천서 발급 신청을 함으로써 발급이 이루어집니다. 만약 직접 발급이 불가할 경우에는 콜센터나 융자 운영부에서 대신 발급하여 엠엠에스 문자 메시지 또는 팩스로 전송됩니다. 융자 추천서 발급 시에는 대출 용도를 선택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대출을 처음 받거나 대부 잔액이 없을 경우에는 신규 대출용을, 추가 대출 시에는 추가 대출용을, 타 금융기관으로 대부를 전환할 경우에는 은행 대환용을 선택하면 됩니다.
개인회생이란 무엇일까요?
개인회생이란 무담보 채무의 경우 채무액 오억 원 이하, 담보 채무의 경우 채무액 십억 원 이하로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오 년간 상환하여 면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개인회생은 일정한 수입이 있는 급여 소득자면 신청 가능합니다. 그러나 개인회생을 받고 면책 후에도 공단 채권은 면책되지 않으며 개인회생 진행 중에도 정상이자가 부과됩니다. 참고로 개인회생자에 대해서는 연금 대출 또한 면책되지 아니하나 연체료는 부과되지 않고 면책 후 상환기간은 그간의 상환기간과 상관없이 다시 기간이 부여되며 발생 이자에 대해서는 면책 대출로 대출이 이루어집니다. 개인회생제도 절차는 다음과 같이 개인회생 신청 후 법원에서 채권자에게 강제 집행, 변제 요구 등의 처분행위 금지 명령을 내리는 처분금지, 개시결정, 인가결정 후 최대 오 년간의 변제기간을 거쳐 변제 계획에 따라 변제 완료 시 남은 채무를 면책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핵심 포인트.
여러분, 이번 시간 강의는 잘 마치셨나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포인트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대출은 연간 공무원 연금기금에서 육천억 원의 범위 내에서 예산 승인을 받아 집행되는 금액으로 현직 공무원에게만 대출이 이루어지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연금 대출은 공무원연금법 제삼 조 및 동법 시행령 제이 조에 의한 공무원이면 누구나 본인의 퇴직급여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별도의 보증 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며 정년 및 명예퇴직 예정자, 퇴직 일시금 초과자, 개인 회생자 및 신용회복 지원자, 파산자, 급여 압류자, 대출 연체자, 수신동의 거부자 등은 대출이 제한됩니다. 대출 한도액은 신용등급별로 달라지는데요. 일반 대출은 최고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특례 대출은 최고 삼천만 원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특례 대출은 신용등급 구 등급 이하는 제외되고 일반 대출보다 천만 원이 상향 대출됩니다. 연금 대출의 이자율은 매년도 분기별로 조정되며 은행 가계대출 평균 금리를 적용하여 매년 일월 일일, 사월 일일, 칠월 일일, 시월 일일에 조정됩니다. 또한 연금 대출을 받고 상환 증인 공무원도 변동된 금리를 적용받습니다. 연금 대출 신청 방법은 공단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신청으로 이루어지며 본인 명의의 휴대폰 또는 신용카드를 통한 인증이 필요합니다. 특례 대출의 경우 대출 종류에 따라 일부 관계 서류를 제출하셔야 대출이 이루어집니다. 상환 기간은 대출 금액에 따라 최고 상환 기간이 주어지며 최고 상환 기간 내에 본인이 조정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거치 기간은 상환 기간에 따라 주어지며 대출 신청 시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출금 지급은 심사를 거쳐 대출 신청서에 기재한 은행 계좌로 입금되며 입금 계좌는 자동으로 출금 계좌로 지정됩니다. 상환은 대출받은 달의 다음 달부터 매월 급여일에 출금되며 급여일이 토요일 또는 공휴일인 경우 그 전날 출금됩니다. 상환금 정산 처리는 연체료, 미납이자, 정상이자, 정상 원금 순서로 정산 처리됩니다. 재대출은 대출 잔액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대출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대출 한도액까지의 차액을 지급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즉, 연금 대출을 받고 일정 금액 이상 상환이 이루어진 경우 연간 일 회에 한해 재대출이 이루어집니다.
한편 육아휴직자 원금 상환 유예는 급여를 받지 않는 육아휴직자에 대해 최대 일 년의 범위 내에서 원금 상환을 유예하는 제도를 말하고, 공상공무원 원금 상환 유예는 연금대출금 상환자 중 공상공무원에 대해 공단 융자 운영부에서 요양승인 여부를 확인한 후 최대 일 년까지 원금을 유예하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 연금대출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